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llo.
안녕하세요.
이거 루시우 젠야타인데 라인 괜찮으실까요? 힐이.
아, 쟤네 다 하네요.
아, 예.
오케이.
돌격 괜찮을 것 같은데? 라인.
소심한 사자는 어떤 사자인가요?
<laughs>
제,
네, 나, 아니, 빼라 그랬어요?
저는 성질급한 나무늘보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님, 그 목소리 그거 닮았다. 그, 아재 개그 하는 사람 목소리.
아재 개그 하는 사람이 누구죠?
그, 아프리카, 뭐지? 라인, 라인.
이러면은 라인 안 되고 윈스턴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하. 소심한 사자님,
윈스턴이랑 같이,
네?
저는 성질급한 나무늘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네?
네.
아, 그렇다고 합니다. 방송하신대요. 어느 분이 방송하시는 거죠? 아, 사자님 방송하세요?
사장님이요, 사장님.
아, 저요?
아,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참고로 위도우님은 팀보에 일단 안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은 참고 됐습니다.
네.
라인 있어요, 저기. 라인 있어.
겐지 P1이에요. 혹시 좋아, 아, 저, 젠야타구나, 참. 호그 사운드. 맥크리 솔방 빠졌어요.
어디에요? 어디 호구성?
호그,
왼쪽에 호그.
아나 물었어요.
오, 라인 필.
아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나 짤.
왼쪽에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방 안에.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2층.
맥크리 짤.
호그 뒤에 호그 있어요.
호그, 호그, 호텔에, 호텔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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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뒤에.
겐지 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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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호그 뒤에 거점.
메르시 필.
메르시, 메르시 잡아야 돼. 오케이, nice.
호그 필.
Nice, nice. Focusing 잘 돼요, 지금.
오케이, 나이스. 맥크리 와요.
화물 3명이요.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맥크리 봐요, 맥크리.
맥크리 필. 오케이, 컨.
윈스턴도 필.
윈스턴 반피, 오케이.
피 주고 있어요.
신호상 누구야?
저 힐 가능해요.
윈스턴 풀피.
저 멀리 송하나? 송하나 아닌가? 메르시구나.
아, 메르시, 메르시. <laughs>
그룹이요.
저 검 있어요. 아나님 뽕 얼마예요?
멀었어요.
아, 진짜 호그, 호그.
비트는 60이에요.
겐지 오른쪽.
호그 그래 빠졌어요.
오른쪽 위에.
호그 오른쪽 2층에, 오른쪽 2층에 호그.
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딱 필이에요. 나이스.
겐지 컷. 메르시 필.
호그, 호그 반피.
아이고.
메르시 컷.
호그 반피.
하나 필.
오, 잠깐만, 잠깐만.
호그 화물, 호그 화물.
아, 영검!
호그 개피.
하나 컷.
호그 필.
아, 끌렸어.
죄송합니다.
윈스턴 컷. 아.
호그 개피였는데, 아.
윈스턴도 개피였었어요. 윈스턴 땄어요.
응? 우리 근데 왜 토르비온이 있었지?
아이고.
다양한 영웅들 해보시나봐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 저분
찡맘님께서.
<laughs> 저번
오케이, 오케이.
던지는 사람.
전판에도 그랬어요.
겐지 저거, 저 사람 겐지
다양한 시도는 좋죠.
네, 맞아. 겐지.
스킨인가 그런 것 같아.
아, 겐지 유저세요, 저분이?
아니요, 겐지도 별로 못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
인스타 노면 뽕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호그 2층에 있어요.
2층 호그.
호그부터 잡을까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호그 필인데, 아, 까비요.
어, 뭐야. 한 방, 한 방.
호그 필, 여전히.
아, 진짜 이거.
오케이, 궁 뺐다
저 그냥 다 뺐어요.
와, 석양.
생각할게요. 네.
네, 공 두 개 뺐어요.
궁 한 개 뺐네요.
우리 조금만 침착하고 포커싱 맞춥시다.
오케이, 조금만 침착하고 포커싱 좋습니다.
전에, 아, 예. 쟤네 맥크리랑 겐지 궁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봐야 돼, 이번 턴.
메르시 저기 숨어 있어요. 집 안에.
메르시 본주, 메르시 반피. 아, 호그 그래 빠졌어요. 호그 필, 호그 필. 아, 잠깐만.
2층 좌측, 화물 좌측에 메르시
겐지 반피.
여기
있어요.
아, 잠깐만, 저 끌렸다.
겐지 짤?
아! 뒤통수에 호그, 뒤통수에 호그, 뒤통수에 호그, 뒤통수에 호그.
메르시 컷.
나이스. 뒤통수에 호그.
아나 개피, 아나 개피.
호그 필.
화물에 호그.
아나 짤.
나이스.
근데 메르시 숨었는데?
메르시 잡았어요.
아, 메르시 잘랐어요.
메르시 잡았어요. 하늘나라로 숨었네요. 오케이.
하나 컷.
<laughs> 아, 목소리 좀 게이 같은데.
<laughs> 저 빵빵님 우자마마 목소리 같아요.
맥크리 컷. 집 반피.
상당히 나긋나긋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아, 루시우님 목소리도 달콤하시네요.
<laughs>
<laughs>
디바 나왔어요.
디바 나왔대요.
총갈 좀.
호그 여기 안에. 호그 필. 아, 뭐야, 또 한 번. 우와, 진짜.
괜찮아요.
당황하지 마세요, 토레님. 괜찮습니다.
네.
맥크리 성강이라, 아이고, 호그 그래 뺐는데 제가 죽었어요. 쏘리요.
아, 메르시 1피인데 아깝다.
상대 메카 깨놨네요.
하나 컷.
나이스.
아, 뭐야, 미친. 뽕 주고 죽었네? 쟤네.
오케이, 이거 한번 뺐다가 뽕겐지 비트 쓰면서 들어갈까요?
아유, 재웠는데? 네네.
오케이, 오케이.
쟤네 하나 공 없어요.
야, 라인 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저 조합?
네, 라인도 좋죠. 상거점부턴.
아니, 선생님이에요.
<laughs>
아, 내가 뭐 되게 잘못하고 교육받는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호그 1층 저기 안에. 저기 호그 안에 있어요. 저기 호그 안에.
오케이, 오케이. 호그 안에. 준비됐나요? 비트 키면서 이속 키면서 갈까요? 뽕?
오케이, 오케이.
뽕미!
비트도 있어요. 비트 믿고 들어가.
지금 뽕 뻘이에요. 저 지금 뻘 썼어요, 겐지.
뒤에 디바, 뒤에 디바, 화물에 디바, 겐지.
호그. 맥크리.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죽으면 내 머리!
와, 살아났다.
겐지 한 대.
맥크리 본 중, 아, 잠깐만, 저 끌렸다. 아이고, 아까워라.
겐지 짤?
나이스. 제가 이거
우리 라인
라인 힐 좀요, 아나님.
맥크리로 바꿔야겠다.
케어 좀 해야 돼. 우리
저 왼쪽에 누구 있는데 안 보여.
2층, 2층, 2층 메르시, 2층 메르시, 2층 메르시 반피.
아, 안 돼, 안 돼.
2층 메르시, 2층 메르시, 화물 오른쪽에.
2층에 메르시 있대요.
저걸 보려면 뭘 꺼내.
아, 뺐다 가죠.
오케이, 오케이.
안 됐다.
아.
야, 궁 맞교환 치고는 좀 우리가 좀 손해가 심각하네.
이득 볼 때도 있으면 뭐 손해 볼 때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가겠습니다.
와,
맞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 멘탈 정화 제대로 시켜주네.
오른쪽에 호그 있어요. 방 안에 호그.
오른쪽 호그. 맥크리 컷.
호구 자요.
보고 오른쪽, 모르 깨웠어.
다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오른쪽 2층에 메르시, 오른쪽 2층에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이에요.
2층 메르시.
와, 메르시 너무 얄밉다.
호그 살아났어요. 메르시 잡았어요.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필.
메르시 떴어요.
저 끌렸다. 호그, 호그, 호그. 나이스.
아, 좋은데.
까비, 까비, 까비. Nice, nice.
호그 컷. 디바, 디바, 디바 와요.
이제 포커싱, 포커싱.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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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메카 터졌어, 메카 터졌어.
Nice. 오른쪽에 아나.
송하나, 송하나.
오른쪽에 아나 있어요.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나 필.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반피. 석양, 석양.
석양, 석양, 석양.
석양 조심. 상대 바스티온 나왔어요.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는 재웠어요.
바스티온 재웠대요. Nice. 1m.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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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게 트레다, <laughs> 용배야.
이거 박수 누가 치고 계신 거예요?
박수 누가 치고 있나요?
사자, 사자.
점수 3대 0. 공수 변경.
<laughs>
<laughs>
박수 제가 쳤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준비하십시오.
아, 진짜 웃기네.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비 트레 해야 돼요?
게임, 진짜 게임은 저렇게 해야 돼.
네.
아. 야, 트레 존나 재밌다. <laughs> 용배야. 솔져 안 하고 트레로 갈아탔다. 야, 부착 너무 재밌다. <laughs> 맞춰주네?
말씀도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선교하시네.
근데 외국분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영어로 물어봅시다. Can you
저 영어 할 줄 아는데 영어로 물어봐요?
play mic?
<laughs> 너무 조급한데.
이분 영어 선생은 못하겠네.
아, 오케이. 팀 보이스?
적의 공격까지 30초.
<laughs> 물음표 2개. 오케이, 의미 전달은 됐을 겁니다.
저희 중국어 가능하신 분. 중국어로도. <laughs>
중국어로.
적팀
저기 잠깐만 들를까?
2층에 없어요, 아무것도.
그거 위도 나중에 나올 수도 있어요. 조심해요.
오케이, 인지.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2층 없어요. 아, 2층 있다.
오케이.
파르시야, 파르시.
어, 아,
파르시의 트레, 파르시의 트레.
오케이.
호그도 있어요.
트레.
거점.
잠깐만!
근데, 아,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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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집중, 집중, 집중.
파라스
아, 끌렸다. 아이씨, 보고 있네.
오케이.
그냥 솔메카 해야 될 것 같은데. 파르시라.
솔져 할게요.
아, 잔다.
트래필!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에임 좋다.
여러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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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괜찮대요.
이거 에임, 누구 꼬이나?
뺄게요.
아, 누구 꼬이지? 안 꼬이나?
아, 안 꼬이겠다, 안 꼬이겠다.
오케이, 살아났다.
아, 안 꼬였다.
Nice, nice, nice.
나이스.
트레 역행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트래피! 아, 트래피! 파라 변종.
메르시 반피. 파라 반피.
방벽 감사해요.
파라 필. 파라 여기 갇혔어요.
파라 필 컷. 오케이.
나 방벽 있었는데?
어, 끌렸다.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어, 나 기지 바꿨어, 기지 바꿨어.
오. 와, 우리 힐 없어요. 우리 힐 없어.
두명 교환 하겠는데, 좀 빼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뭐, 잠깐만.
트래필. 오, 힐 밴으로 샤워했어요.
힐 밴, 네.
좀 빼야 돼요, 좀 빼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힐러 가는 중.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요.
보일 듯 말 듯 해요.
오케이, 오케이.
거기 왔어요.
아나필.
뒤에 트레 돌아요.
그래, 빠졌, 예, 아니, 메르시 찾아야 돼, 메르시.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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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와, 너무 얄밉다.
파라 자요. 파라 자요, 파라 자요. 아이고. 뺐다가 해야 돼요.
아, 뒤에 또.
오케이, 오케이. 저 이거 한번 비빌 수 있나요?
안 될 것.
루시우님이 이거 마지막에 있는 분들 데리고 와주시면 비벼볼만도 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
빨리 가야 돼, 빨리 비빌라면 지금 가야 돼.
못 비벼,
아,
오케이, 오케이.
빼야겠다.
뺄게요. 자리아님이 저희에게 경각심을 심어줬어요. 좋습니다. 정면 파라?
어우, 팔 아프다.
아, 파르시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 트레 여기 heal pack 방.
아, 트레가 너무 얄밉.
오케이, 오케이. 앞에 나가서 막아볼까요, 좀?
나가야 돼요, 이제 앞에서 한번.
가요.
호구 낙사 조심.
아, 말이 끝나기 무섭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나컷. 아, 힐. 아, 이거.
메르시 컷. 파라 반피예요.
쟤네 힐러 없어요? 쟤네 힐러 없어요.
파라 컷.
아, 저기 있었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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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호그 그래 빠졌어요. 오, 터졌다.
이거 솔저랑 라인이랑 같이 가서 막아야 돼, 한편.
오케이, 오케이.
트레 반피.
아.
와, 저쪽 호구가 잘한다.
호그 컷.
나이스. 그 호그를 저희 라인님이 잡았습니다. 라인님이 더 잘해요.
와, 라인님이 더 잘해.
<laughs> 와.
아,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인정합니다.
아, 진짜 미쳤다, 저분. 진짜. <laughs>
와, 말로 밥 벌어먹고 사시겠네.
왼쪽에 트레 있어요.
메르시도 같이 있어요. 호그.
트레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호그도 들어와요, 거기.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네, 빠짐.
빼었어요.
아이고.
호그 반피.
아, 잘했다.
호그 반피.
아, 공
2층 파라.
왼쪽에 파라.
빨리 나온다. 메르시 왼쪽, 메르시 왼쪽.
뒤에, 트레.
파라필. 파라필.
뒤에 트레, 뒤.
오케이, 뒤에 트레 있대요.
메르시 호그에 딱 붙었어요, 지금.
파라 반피.
이발을.
트레 컷.
좀만 버텨요, 좀만.
아, 밀린 것 같은데, 이거.
좀만 버텨.
이제 좀 비빌 거 갖고 와야 되지 않을까요?
상대 메르시 있어요. 아나 잡았어요.
땄어요. 아, 안 땄어요, 안 땄어요.
자리야 필. 호그 반피. 호그 필.
오른쪽 위에 파라.
어제 파라.
위도우 나왔어, 위도우 나왔어, 위도우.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컷.
위도우 나왔어.
오케이.
트레 빠졌어요.
메르시 위에 갇혀있다. 아, 나갔다.
메르시 반피. 왼쪽에 호그 덮칠까요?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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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저거? 호그 혼자 있는데. 아이고. 맥크리 힐 한번 되나요?
방벽 좀. 방벽 채울게요.
위도우 조심하세요. 위도우 있어요.
오케이. 한조도 나왔어요.
비트 있어요. 비트 있어요.
위한이에요, 위한.
뭐야, 쟤네.
위한. 오케이, 조심.
우리 먼저 걸어야 돼요, 라인님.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호그, 호그, 방해, 방해, 방해.
이속해.
적팀 라인 없어.
2층 위도, 2층 위도.
적팀 던진다. 찍으면 돼요. 라인 없어요.
여기 2층 위도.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2층 위도 있어요, 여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2층 위도.
저 뚝배기 날라갔어요. 저 겐지로 바꿔갈게요.
2층 위도.
적팀 위안이에요, 위안.
오케이, 오케이.
그거 어떻게 딸 수가 없네.
제가 겐지로 바꿨어요.
아직 2층에 있어요, 위도.
라인 나왔다.
위도우 힐 밴.
위도우 컷.
한조 정면.
라인 자요. 우리 라인 잔다.
아이고, 나도 잔다.
아이고, 가운데 내려가면 안 되는데. 비트, 비트 캐야 돼요.
하나 반피.
여기 메르시 방 안에.
아나컷?
아, 진짜 얄밉다, 쟤. T1 때 자꾸 부활하네. 라인 케어 한 번만 해주세요.
반피.
잠깐만요. 됐어요, 됐어요.
맥크리 와요. 맥크리, 위도우 빼고 맥크리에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한조.
저희 자리야 궁 있어요. 위도우 빼고 맥크리. 상대 한조 자리야 궁 쓸 수 있거든요. 흩어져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먼저 걸어야 돼요.
왼쪽 2층에 한조.
한조 궁 빠졌어요.
아, 궁 쓸라 그랬는데.
맥크리 필.
아, 한조 여기 위에. 또 2층.
아, 터졌다. 오케이.
비빌 거 꺼낼게요.
오케이. 한 번만
아, 이거
이거 비빌 거 갖고 와야 돼, 비빌 거.
비벼주면
못 비빌 것 같은데.
네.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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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아,
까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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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0.01m 남았는데?
까비. 아, 먼저 걸었어야 되는데.
0.01m 남았는데 뭐지? 오케이, 오케이.
아깝다.
괜찮아용.
점수 3대 3.
<laughs>
<laughs> 왜 저래 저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laughs>
영웅을
그냥 겐지 뺏어가지고 저거 심술 불리는 거예요.
한국 분이셨네요.
아, 파라 꺼낼까? 마파라?
또 파르시 나오지 않을까요, 이거?
그럼 제가 딜러를 빼고 한번 탱커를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딜러 넣어요, 딜러.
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오케이. 맥크리 계속 해볼게요, 일단.
겐지도 괜찮을 것 같아. 저기 위도 나오면은.
아, 겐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겐지 갖고 갈게요.
혹시라도 뭐 위도우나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저희가 14초나 빨리 밀었거든요?
네.
14초 굉장히 큰 겁니다.
파르시 그대로 있어요.
올림픽에서 금메달과 동메달은 0.1초 차이로도 결정됩니다. 오케이, 14초면.
어. <laughs>
오케이.
5,
파르시 그대로예요.
완전 큰 차이죠. 오케이, 파르시 그대로. 오케이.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한조 있는데.
겐지.
한조 있어, 한조 있어, 한조.
겐지도 있어요. 오케이, 겐지 한조.
파르시 뺐다. 낙수였나?
겐지.
윈스턴.
윈스턴 쪘어요.
윈스턴 뛰었어요. 이거부터 할게요.
트레 돌아요.
네, 힐 밴 못 막았다.
오, 잠깐만. 저 1초 만에 녹았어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그니까요.
디바 1벤. 디바 왼쪽 1벤.
디바 heal ban. Nice, nice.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 겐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라인, 우리 자리야, 라인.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나이스, 겐지 컷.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오케이.
저 야타 잔다.
트래필.
야타 잔대요.
여기 호텔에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왜 이렇게 많아?
송하나, 호텔에 송하나.
개피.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정신 차려야 돼. 아나필, 아나필. 트레이서도 필. 아나도 필.
지금
트레이서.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겐지 혼자예요.
윈스턴 궁 썼어요. 나이스.
네. 윈스턴, 저기 뒤에. 저희 하나 물려요.
윈스턴 피반. 윈스턴 피반.
디바도 필, 디바도 필.
겐지 짤? 아, 트레 피했어.
디바 터졌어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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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이 트레.
윈스턴 컷. 아, 부착! 어떤 트레?
거점으로 가자, 거점으로 가자, 제발.
제나타 필, 제나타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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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저희가 뚫으면 돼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여기 토르나로 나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자리야를 못하는데.
지금 찍망님이 티는 안 내지만 상당히 신나 하실 거예요.
디바 하시면 돼요, 디바. 디바.
그래서 부끄러워서 팀보 못 오고 계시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안 하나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안 하도 안 하세요?
네, 그냥 일단 해볼게요.
아, 그럼 제가 디바 할까요? 자, 윈스턴 하시면?
그래, 네, 그래도 되시면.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들어가 봐요, 천천히. 급하게 안 들어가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한 칸만 먹으면 되네.
오케이, 오케이.
4, 3,
화이팅!
파이팅.
라인 있어요. 네, 라인.
라인? 저기 라인 있으면 나도 라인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라인이고요.
아니야, 괜찮아요. 심해 포타.
저 위로 한번 돌게요. 위로 돌게요.
심해 있어요.
오른쪽 2층에 솔져.
여기 트레, 트레.
저기, 솔져 혼자.
솔져 반피.
아.
뒤에 트레 돌아요.
오케이, 트레가 하나 본다, 우리.
심해 돌아요, 심해.
저 솔져 물었어요.
트레 가요.
메르시.
트레 자요.
아, 나 자요, 나 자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트레 다운, 끝났다.
수적으로 많이 유리해.
디바 케어 가능해, 디바 케어 가능해.
수적으로 많이 유리하대요.
메르시 컷.
제압 당했어, 제압 당했어.
저 아나 물었어요.
저 솔져 물었어요.
아나 개피.
컷.
아나 개피래요.
짤.
아나 시나몬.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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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저 이제 트레, 트레.
나이스.
나이스요.
역시, 긍정워치.
<laughs> 빡빡 또 누구야? 아, 너무 웃겨, 진짜.
아, 나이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그거요.
수고하셨습니다.
4대 3.
노출매.
<laughs>
아, 저도 여러분 덕에 행복한 오버워치 한 판 했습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
아, <laughs> 아, 예, 수고하세요.
최고의 플레이.
<laughs>
동시 처치. 3명 동시 처치.
칭찬 하나 남기고 물러가 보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고생하세요.